타점 변경한 게 기가 막히죠. 사 퍼센트가 넘게 수익 나오죠. 지금 금양 상갔어요. 야, 자, 일단은 요 금양도 제가 볼 때 단타가 되고요. 요거는 타점을 요렇게 잡을게요. 요렇게 잡아야 돼요, 타점을. 일단 타점은 요로 잡고요. 그리고 손절가는 한 여기 봐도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음, 나쁘지 않죠? 어, 요렇게. 일단 금양은 타점을 조금 바꿔드릴게요. 요렇게 수정할게요. 타점을 요렇게 수정하고 요렇게 수정하고요. 음, 나쁘지 않죠? 음, 요렇게 변경해 놓을게요. 어, 금양 타점 찍었네요. 한번 지켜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금양이도 온 거예요. 자, 일단 금양이 타점 찍고 살짝 반등하는 것 같아요. 계속 모니터링 할게요. 일단은 금양을 봤을 때 여기 양봉이 섞인 상태죠. 만약에 음봉으로 내려와서 떼고 들어간다. 그러면 더 깊게 내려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 기준선을 일단 손절가로 짧게 봐도 돼요. 기준선을 아시겠죠? 짧게 봐도 되고, 요거 일단 저장을 해놓고, 일단은 지금 금양이가 약수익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약이 되는 수익이죠. 약수익. 자, 일 퍼센트 수익이 나오고 있죠. 금양이. 일단 반파세요. 지금 보니까 금양이는 어, 오천칠백오십 원 타점을 찍고 일 퍼센트 수익 구간이 나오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일단 반파세요. 약이 되는 수익이 나오고 있죠. 약수익. 와, 금양이 삼 퍼센트 수익 나오고 있죠. 수익 축하해요. 와, 금양이 멋있네요. 하여튼 금양이 수익 축하해요. 분명히 수익 잘 나왔죠? 야, 금양 수익 잘 나오는데요? 진짜 아까 타점 대비로 지금 얼마 나오고 있는 거죠? 지금 오 퍼센트 넘게 뽑아내고 있어요. 나머지 반 들고 있던 분들은 전부 다는 수익 못 보지만 분명히 수익 보셨을 거예요. 그쵸? 일단 금양이 수익 축하합니다. 금양 날라가네요. 타점 대비로 십오 퍼센트 수익 나왔어. 어마어마하죠? 요거 단타가 되겠어요. 요거 요거 타점 잡아드려 볼게요. 골드 엔에스. 요거 지금 보니까 단타가 되겠네요. 요거는 타점을 우리가 요로 볼게요. 이천칠백오십 원이에요. 타점을 요렇게 잡고요. 손절가를 요로 잡아볼게요. 이천육백사십 원. 요렇게 요렇게 잡고 진행할게요. 요거 지금 단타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와, 손절폭이 크네요. 다시 조금 수정을 해드려야겠는데 이천육백육십오 원. 요렇게 요렇게 바꿀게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진행을 해볼게요. 요렇게 기다려 볼게요. 올라간 척 하다가 내려올 가능성이 높아요. 요거 지금처럼 올라가는 척 하다가 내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다려 볼게요. 그리고 올라가서 캔들이 만들어지면 뭐 타점 다시 봐보죠. 뭐 타점 지금 자리가 좋은데 요거 타점을 조금 변경해 줄게요. 골드 엔에스 타점을 요렇게 볼게요. 이제부터 이천칠백팔십 원 손절가를 요렇게 보고요. 이천육백팔십 원 요렇게 볼게요. 골드 엔에스 타점이 왔다. 야, 이거 봐. 내가 타점 바꿔놨었죠. 타점을 일부러 바꿨는데 와, 기가 막히죠? 자, <laughs> 타점 찍고 순식간에 수익이 나왔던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이천칠백칠십오 원 봐보자.
삼십 원 잡아놓고 칠십오 원. 야, 순식간에 일 점 오 퍼센트 수익권이 나왔던 것 같아요. 희한하죠? 하여튼 제가 타점을 아까 바꿨죠? 바꿨는데 진짜 왔죠? 하여튼 타점 찍고 일 퍼센트 수익 나올 때는 우리가 반 파는 거예요. 그거는 항상 꼭 염두에 두고 임하였으면 좋겠어요. 타점에 다시 들어오면 그때 다 파는 거예요, 그냥. 지금 요 골드 엔에스는 제가 봤을 때 만약에 내가 들고 있다면 요 기준선을 그냥 손절 라인 보셔도 돼요. 이천칠백십 원 요런 데를 그냥 손절 라인 보셔도 된다 말씀드릴게요. 그냥 들고 가면서 볼 수 있어요. 여기 기준선까지 안 깨지면 제가 한번 지켜봐 드릴게요. 골드 엔에스. 단타 매도할 때 시장가로 매도하는 게 좋은가요? 그게 좋죠. 아니면 처음부터 일 퍼센트 구간을 파악해 놓은 다음에 걸어놔요. 걸어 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골드 엔에스 수익 나오는 거 보고 계시죠? 삼 퍼센트가 넘게 수익 나오고 있죠? 골드 엔에스 수익 축하합니다. 분명히 삼 퍼센트 넘게 수익 나오죠? 수익 축하합니다. 타점 변경한 게 기가 막히죠? 사 퍼센트가 넘게 수익 나오죠? 지금 골드 엔에스 수익 축하합니다. 금양 상 갔어요. 야, 상까지 갖고 가서 먹으신 분 있나요? 금양? 어, 아까 공개방 단타로 잡아줬던 건데 상까지 들고 가서 먹으신 분이 있나 모르겠어요, 솔직히. 왜냐면 다 못 먹어, 솔직하게. 진짜 상까지 들고 가서 먹은 분 있으면 대단한 겁니다. 맞아요. 사실은 끝까지 다 못 먹어요. 이게 사람이기 때문에 끝까지 다 못 먹고, 하지만 수익 구간은 분명히 상당히 있었을 거예요. 수익 구간은 분명히 상당히 있었을 거고, 그 와중에 수익 보신 분들은 전부 축하드려요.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